다음은 가격 결정 방법이 되겠는데, 가격 결정 방법은 앞에서 이야기하는 가격 결정에서 이제 중요한 고려 요소인 원가, 그 다음에 어떤 수요, 어떤 경쟁, 이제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제 가격을 결정하게 됩니다. 먼저 원가지향적인 가격 결정 방법은 가격을 결정하는데 가장 기본 우선적으로 원가를 고려한다는 거죠. 그래서 원가지향적인 가격 결정 방법은 기본적으로 판매 가격은 원가에다가 목표 이익을 플러스 시켜서, 원가에다가 목표 이익을 플러스 시켜서 가격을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은 다시 이제 원가 가산 가격 결정, 가산 이익률 가격, 목표 가격 결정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원가라는 것은 고정비 플러스 변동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헌이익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것은 이제 판매 가격에 대한 변동비를 제외한, 그래서 이제 판매 가격이 고정비 플러스 어떤 이제 목표 이익, 그러니까 변동비 플러스 목표 이익이니까 여기서 어떤 변동비를 어떤 제외하면 고정비와 어떤 목표 이익을 가지고 이제 공헌이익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원가 가산 가격 결정 방법은 앞에서 이야기하는 원가에다가 이제 목표 이익을 결정하는 이제 그런 방법입니다. 즉 원가에다가 목표 이익을 결정을 하는데, 이것은 다르게 표현을 하면은 총 원가는 총고정비 플러스 어떤 총변동비니까요. 여기 원가잖아요. 총고정비 플러스 총변동비가 위에서 있는 이제 원가이니까요. 원가에다가 이제 목표이익을 해서 생산량으로 나누는 겁니다. 기업의 어떤 총 고정비, 총 변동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총 원가에다가 목표이익을 어떻게 하느냐를 결정해서 플러스 시켜서 생산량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면은, 고정비는, 변동비는 생산량에 비례해서 변동하는 원가고, 뭐 가장 재료비가 가장 대표적이고, 고정비는 생산량과 무관하게 이제 들어가는 원가입니다. 임차료, 무슨 뭐 땅값, 건물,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건비는 우리가 사무직 급여는 고정비고 생산직 급여는 변동비입니다. 왜? 생산직은 생산량에 따라서 고용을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죠. 가산이익률 가격 결정은 markup pricing이라고 하는데, 뭐 기본 개념은 비슷합니다. 예? 기본 개념은 비슷한데 원가에다가 표준가산에 마크업을 플러스 시키는 건데, 뭐 계산은 1 마이너스 이제 가산이익률 분의 뭐 원가로 어떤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목표이익 가격 결정 방법은 목표이익 또는 이제 목표 수익률을 미리 정하고 이것을 기준으로 가격 결정한다. 즉 원가에다가 목표이익을 플러스 시킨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앞에 두 가지 방법은 예상 판매량, 즉 얼마가 팔릴지 모르는 상태에서 가격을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예상 판매량을 예측을 해서 그래서 단위당 원가에다가 투자금액 곱하기 목표 수익률, 이제 분의 예상 판매량. 요게 뭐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위에서 얘기하는 목표 이익이죠. 단위당. 그래서 전체가 어느 정도 팔릴 거라는 예상하에서 나는 이제 어느 정도 이익을 거둘 것이다. 목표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제 투자 금액에다가 곱하기 목표 수익률, 목표 수익률을 어떻게 하느냐, 정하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뭐 변동비와 어떤 고정비, 요 이제 단위당 원가를 요걸 풀어서 이제 쓴 것이 되겠죠. 단위당 원가를. 그래서 이제 이 그 목표의 가격 결정 방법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가격이고 판매량이라고 이제 저 가격이고 뭐 판매량으로 어떤 본다면은 고정비가 어느 정도 들어가고 변동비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합쳐서 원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총 수익이 됩니다. 그래서 총 원가와 총 수익이 합치는 이 지점이 뭐죠? 손익분기점, 예? Break even point, BEP가 됩니다. 예? BEP요. Break even point, BEP. 즉, 그래서 이 BEP 이하로 판매량이 되면은, 즉, 자, 수입보다 원가 지출이 많지요. 판매량이 만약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 해당되는 것만큼 손해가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BEP를 넘어서야지, 예를 들어 이제 판매량이 예를 들어서 뭐 이렇다고 치면은, 예? 원가보다는 수입이 많아지죠. 예, 여기만큼, 예, 요만큼 <clears throat> 이익이 됩니다. 그러면 이 목표이익 결정 방법은, 예, 사실은 예, 판매량이 어느 정도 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예, 이만큼의 이익을 거두겠다고 미리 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익이 달성할 수 있도록 수익 곡선을, 즉 가격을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제 그 세 가지 방법은 기본적으로 이제 원가에 충실해서, 원가를 밑바탕에 두고 가격을 정한다는 겁니다. 즉 원가 이하로는 가격을 정하지 않는 거죠. 두 번째, 소비자 지향적인 가격 결정. 다른 말로는 수요 지향적. 앞에서 이제 원가, 수요 어떤 경쟁이었죠. 소비자들의 어떤 제품 평가와 수요를 바탕으로 가격을 결정한다. 뭐 가장 대표적인 이제 가치 가격. 소비자들이 자사 제품에 어느 정도 가치를 부여하는지를 파악해서 목표 가격을 정한다. 우리가 이제 원가 지향적인 방법은 제품이 만들어지면 원가를 계산해서 기업에서 어떤 가격을 정하면 그것을 보고 이제 소비자들이 가치를 뭐 느끼고 이제 판매량이 뭐 많아질 수도 있고 적어질 수도 있겠죠. 가격이 먼저 결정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가격에 따라서 품질과 가격을 비교해서 소비자들이 가치를 느끼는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clears throat> 이 가치가격 결정법은 먼저 이제 고객들한테 이런 제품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가치를 느끼느냐. 즉, 높은 가치를 느끼면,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수요가 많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면, 높은 가치를 사람들이 느끼니까 수요가 많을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가격을 비싸게 매기는 것이고, 가치가 낮으면은 사람들이 낮은 가치를 부여하면은 잘 안 팔릴 것이다. 수요가 적을 것이다. 그래서 가격을 낮게 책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원가지향적인 가격 결정 방법과 가치 가격 결정 방법은 어떻게 보면 이제 반대죠. 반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부분의 여러분들 그 옷이라든지 구두 같은 게 가격을 보면은 옷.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티셔츠 하나가, 예? 티셔츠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10,000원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은 사이즈가 뭐 이제 그만 우리 이제 아주 작은 무슨 뭐 90, 85 사이즈, 아주 작은 사이즈나 그러면은 무슨 뭐 105 또는 110 사이즈 아주 큰 사이즈나 티셔츠 하나 값을 똑같이 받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원가에 충실하려고 하면은, 예? 사이즈에 따라서 옷감, 이게 천 들어가는 것이 차이가 아주 큰데, 그러면은 뭐 85 사이즈, 90 사이즈 옷하고 110 사이즈 옷은 아마 천 들어가는 양은 거의 두 배는 들어갈 겁니다. 근데 가격을 똑같이 받는 거죠. 왜? 그런 것들은 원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A라는 디자인과 B라는 디자인, 뭐 C라는 디자인이 있으면은 A라는 디자인은 10,000원, B라는 디자인은 뭐 12,000원, C라는 디자인은 15,000원. 그런데 그 옷이 경우에 따라서는 무슨 제일 비싸게 받는 C가 원가는 더 낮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원가하고 무관하게 가격을 매깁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왜냐하면은 우리가 통상 그 옷 같은 것들은 원가에 어느 수준에서 가격을 매기느냐. 물론 이제 옷의 브랜드, 상표에 따라서 틀리지만은 대개 원가의 3배, 4배, 심하면 10배에서 가격을 매깁니다. 그럴 때는 원가는 거의 뭐 가격에서 무시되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세 번째는 경쟁지향적인 가격 결정. 가격 결정에서 경쟁 제품의 가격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다. 뭐 물론 여기서도 이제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원가 이하로 가격을 매기지는 않겠지만은 가격을 매기는데 1차적인 기준이 경쟁 기업의 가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 가격, 모방 가격, 추종 가격 뭐 같은 이야기인데 경쟁 기업과 비슷한 수준에서 가격을 매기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입찰 가격은 입찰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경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입찰 방법을 통해서 가격이 결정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경쟁기업이 가격을 어떻게 써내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이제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최종 가격의 어떤 뭐 가격 결정. 첫 번째로 이제 제품 믹스에 대한, 자, 먼저 이제 앞에서 우리가 7장에서 제품 믹스를 뭐라 그랬죠? 제품 계열과 제품 아이템, 즉 품목의 믹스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의 어떤 제품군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어떤 품목들이 나오고 또 제품 계열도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 경우들이 있죠.
자, 그래서 먼저 이제 제품 계열에 대한 가격 결정. 하나의 제품 계열을 구성하는 여러 제품들, 저 품목들 사이에서 가격 차이를 어느 정도 할 거냐. 신제품의 가격이 계열 내에 있던 기존 제품보다 너무 높으면은 매출이 저조할 것이고, 반대로 너무 낮으면은 기존 제품은 잘 안 팔릴 겁니다. 자, <clears throat> 갤럭시 S10이 나오고 갤럭시 S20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기존 제품하고 신제품의 가격을 어떻게 책정할 거냐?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자동차에서도 이래 가만히 보면요. 같은 승용차 내에서 그러면은 무슨 아반떼, 무슨 소나타, 그랜저 이런 가격들이 아반떼 가격을 너무 높게 매기면은 아반떼는 안 팔리고 그 위에 차종인 소나타가 잘 팔릴 것이고요. 또 아반떼 가격을 너무 싸게 하면은 상대적으로 소나타가 적게 팔리겠죠. 이제 이런 것들이 제품 계열에 대한 어떤 가격 결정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 자동차들의 어떤 각 모델별 가격을 본다든지 <clears throat> 무슨 뭐 이제 다른 뭐 전자제품 이런 것들도 비슷한데요. 어떤 제품 계열별 어떤 가격을 보면 참 절묘하게 이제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각 제품 계열별 또는 품목들 사이에 가격의 차이가 특별하게 높거나 낮지 않도록 가격을 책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택사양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주력 제품과 함께 제공하는 옵션 프로덕트. 우리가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자동차 같은 데서 이제 선택 사양이 참 많죠. 최신 뭐 내비게이션을 기본적으로 넣어서 살 거냐, 아니면 이제 별도로 따로 어떤 살 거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선택 사양에서는 통상은 옵션 프로덕트, 이 선택 사양 제품에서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을 때보다는 별도로 따로 이제 추가할 때는 되게 이제 더 높은 가격을 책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속 제품, 기본 제품과 어떤 종속 제품 간의 어떤 가격 결정. 가장 대표적으로 면도기와 면도날. 과거에 우리가 이제 카메라와 뭐 필름 이런 것들 관계인데요. 이게 대개의 경우에 이제 이런 경우는 기본 제품은 아주 싸게 팝니다. 예? 면도기는 아주 싸게 팔아요. 대신 이제 면도날에서 더 많은 이익을 취하려고 하고 이제 <clears throat> 거기서 일반적으로 이제 좀 높은 가격을 책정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뭐 그런 거라든지, 우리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이게 이제 저런 것들이 있죠. 프린트기에서, 잉크젯 프린트기에서 프린트기 자체는 아주 싸게 팔죠. 근데 이제 잉크를 되게 이제 비싸게 팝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묶음 제품, 번들, 두 개 이상의 제품을 하나로 묶어서 이제 판매하는 것을 번들 프로덕트라. 가장 대표적으로 했던 뭐 샴푸와 린스 같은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샴푸와 린스 따로따로도 팔지만 두 개를 하나 묶어서 이제 가격을 결정하기도 하죠. 뭐 같이 이제 묶어서 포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대개 이제 개별 제품보다는 묶어서 이렇게 묶음 제품으로 파는 것이 좀 더 싸게 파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데, 사실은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이제 기업에서 가격 정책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뭐 그림에 보는 것 같이 이제 이 무슨 자동차에다가 뭐 TV 화면이라든지 내비게이션을 뭐 장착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할 거냐 말 거냐 선택사항, 종속 제품, 무슨 뭐 묶음 제품 어떤 예를 드러놨습니다.